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오늘 상당히 늦게 영상 올리죠. 5시, 6시가 다 돼가네요. 예, 제가 오늘 오전부터 자전거 타고 전국 일주를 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일단 껌껌하죠. 껌껌하니까 여기 스위치를 키면 짠! 네, 이제 불이 들어오고 모니터에 불이 쫙 들어오는 이 멋있는 장면을 여러분들께 연출하고 싶은 게 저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다 들어왔죠? 네, 불 다 들어왔습니다. 자, 넘어가, 짠! 네, 저 하나까지다. 예, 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다 들어왔네요. 자, 오늘 제가 전국 일주, 자전거 타고 전국 일주한 거 여러분들 커피 후원해 주신 거 자주 맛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 들어왔으니까. 자, 오늘 제목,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내 엉덩이만 쳐다봐요. 껄껄껄 유유. <laughs> 네, 오늘 제가 자전거 라이딩한 걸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영상도 있고 끝부분엔 영상도 제가 라이딩하면서 영상도 찍었고, 야, 남양주 양수리 이쪽에 벚꽃이랑 개나리랑 엄청 폈는데 너무너무 멋있는 거야. 날씨도 더워갖고 막 반바지 입고 나온 사람도 수두룩해. 자, 일단 요분은 <laughs> 저랑은 아니고 그냥 여기 풍경 여기 벚꽃 찍다가 찍힌 사람인데 이 엉덩이가 오늘 이런 엉덩이가 많이 보였다니까. 이거는 그나마 양호한 거예요. 제 엉덩이를 쳐다보는데 사람들이 일단 지하철을 타고 제가 그 검단산 5호선 끝에 검단산역에서 내렸거든요. 거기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근데 제가 오늘 입고 간 게 제가 하필이면 산 게 이거예요. 이거. 근데 입을 때는 몰랐는데 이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야. 무슨 원숭이 똥구멍은 빨개도 아니고. 아, 참. 아, 그거보다 더 심한 거. 자, 오늘 아주 희한한 일이 있었어요. 자, 오늘 제 같이 맨날 아차산 등산 다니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랑 이제 카톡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약속 장소에서 만나는데 오늘 황당한 일이 있었던 걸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친구가 코로나 <laughs> 걸려갖고 그저께 이제 해제가 돼갖고 이제 자전거 타러 이제 처음 나왔어요. 어쨌든 그런데 얼마나 황당한지 제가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 그 친구는 한테 이거 올린다니까 자기 얼굴 안 나오게 하래가지고 얼굴은 다 가렸어요. 자, 보세요. 모레 자전거 타러 가자 팔당 쪽. 그래갖고 알았어. 내일 언제 갈래? 그래갖고 이제 그다 어저께 얘기해요. 그래갖고 일찍은 너무 피곤하니 9시 이후 10시에서 11시가 적당하다. 저 아침에 좀 일어나는 게 좀 힘들어요. 저는 막 새벽 한두 시까지, 두세 시까지 뭐 이것저것 작업하다가 늦게 자는 그런 버릇이 있어갖고 좀 일찍 가자. 그래갖고 알았어. 그래갖고 이제 오늘 아침에요. 가자! 8시 반에 40분에 이제 와가지고 하남 검단산역 2번 출구에서 만나자. 그래갖고 9시 반에 출발할게요. 제가 이제 그랬어요. 좀 이때 막 이제 문자 받고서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막 챙겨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는 또 이제 노선을 딱 아는 거야. 이제 명일이나 고덕에서 타면 될 듯한데 저는 항상 명일역에서 타거든요.
모자 쓰고 와라. 속팬티 입고. 이 속팬티가 그거야. 저 친구랑 같이 산 거거든요. 그리고 안전 모자도 쓰고 와라. 어휴, 무슨 사이클 선수도 아니고. 이제 출발했다. 그러니까 9시에 보세요. 9시 5분에 천호역까지 자전거 이후 지하철. 알았어. 그랬는데 그동안은 이 친구가 그 잠실 트리줌에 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8호선 타고 와서 천호역에서 갈아타고 검단역에서 내리는데 오늘은 웬일로 이게 꽃이 너무 이쁘다고 일부러 한강 쪽으로 자전거를 타고 갔대. 그래갖고 이제 천호역으로 올라왔는데 보세요. 이제 천호역 차탐 엄청 헤맴. 보세요. 9시에 출발했는데 10시에 천호역에서 탔대요. 1시간 동안 헤맨 거야. 길을 잘못 뭐 헤매갖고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노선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제 저는 이제 이 친구 때 천호역에서 탔을 때 저는 이제 나갑니다. 그랬더니까 이 친구 열받아갖고 집에서 지금 나가냐 그랬고 그래 그랬더니 30분에 나간다면 그러니까 30분 늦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이 친구는 너보다 5분 늦을 것 같아. 이제 그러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미치겠어. 이제 이 친구 화가 난 거야. 이제 자기 30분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갖고 위로하느라고 골프티 가지러 갔다 옴. 그러니까 집에 제가 골프티 남는 게 좀 있어가지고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갖고 핑계를 댄 거지. <laughs> 솔직히 늦게 나와놓고. 그래갖고 용서를 한대요. 지 준다니까. 그래갖고 이제 고덕을 지났어요. 근데 보니까 갑자기 이 친구가 차 잘못 탔네 이렇게 본 거예요. 다시 내렸대요. 그래갖고 아니 천호역도 헤매고 지하철도 잘못 타고 너 온종일 헤매냐 그랬더니 1시간을 헤맸대요. 집에 가고 싶대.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짜증이 난 거야. 이제 자기 스스로한테 짜증이 난 거야. 근데 어디요? 그랬더니 힘들어. 그러면서 방이역이래요. 딱 보니까 이게 가장 많이 강동구에 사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거거든요. 우리가 강동역에서 이제 이게 지선이 이게 마천 쪽이랑 하남 쪽이랑 이게 분선이 되거든요. 그리고 지선이라고 그래요. 그래갖고 깜빡하다가 이게 뭐냐 하나씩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오는데 아무 생각 없이 타면 왼쪽으로 하남 쪽으로 가야 될 걸 오른쪽으로 문정동 이쪽으로 가버려요. 잘못하면. 그래갖고 이 친구가 잘못한 거야. 방이야. 그래갖고 이제 내렸어요. 방에서 내려갖고 이제 다시 거꾸로 강동역까지 또 돌아와야 돼. 그래갖고 다 그 왼쪽으로 간 걸 다시 갈아타야 돼. 그랬더니 이제 차는 이렇게 왜 안 오냐고 짜증이 났어. 내가 그랬어요. 휴일 오전 5호선 지선 배차 간격은 22분, 많을 때는 22분, 보통 12분이다. 휴일 오전 특히 제가 밤 9시인가 탔더니 24분 만에 차가 온 것도 있어. 이 지선이라는 게 너무 안 좋아. 그래가지고 원래 강동구 쪽이 원래 본선이었고 이 마천 이쪽이 나중에 생긴 거거든요. 아 근데 번갈아 가면서 와. 아씨 원래 2대1로 가고 그래야 되는데 어쨌든 2번 출구 벤치는 이제 내렸어요. 이제 10시 반이야. 보세요. 저 30분도 안 걸려서 왔잖아요. 너는 맨날 지각이냐 약간 비아냥거렸어요. 그랬더니 나 집에 갈래 그랬는데 갑자기 또 문자 온 거예요. 또 잘못 탔대요. 이 친구가 <laughs> 강동역까지 돌아온 다음에 아까 탔던 그걸 다시 탄 거야. 뭐 이러냐 그랬고, 야 너 진짜 왜 그러니까 지하철을 두 번이나 잘못한 거야. 이런 바보가 어딨어요. 등산객들 따라 탔대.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금 검단산을 가니까 등산객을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음악을 듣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 마천 쪽으로 가는 거는 남한산성 갈 때 그쪽을 타거든요. 그러니까 검단산 쪽도 등산객들 타고 마천 쪽도 등산객을 타 이렇게 갈라져. 근데 아까 탔던 그 방이동 쪽으로 또 간 거야. 그리고 다시 천호로 오는 거야. 야, 이런 경우가 있나? 너 회사 운영도 그러면 망합니다. 근데 이거 뭐냐면 이 친구가 700명, 직원이 700명인데 대표이사 사장이야, 사장. 어휴, 나이 처먹고 진짜 치매 걸렸나 진짜. 그랬더니 너 안 망했던 거는 자기 운빨로 안 망한 거래요. 그래서 아유, 직원들은 창피하지도 않나. 집에 약국에서 너 엄마 약국에서 치매약 좀 훔쳐 드셔요. 어머니가 아직도 약국 하세요. 저 은평구 불광동에서. 불광동 어릴 때 불알 친구여가지고. 근데 이제 둘 다 그 친구들이 다 불광동 사는 친구 하나도 없어. 다들 뿔뿔이 사두고 이 친구는 송파, 저는 강동에 살고 자주 만나지. 이제 차 탄대요. 이제 강동에서 출발했대. 이제 제대로 탔어. 저도 한번 옛날에 실수했거든요. 남한산성 갈 때 나 잘못한 거랑 똑같네. 그러니까 그때 내 욕했으니 너도 똑같이 당하는 겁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길동 지난대요. 알았으면 밥부터 먹자. 힘들다. 이제 지친 거야. 그러니까 몸이 힘든 거보다 생각해보세요. 이 친구 제가 답장 보낸 게 11시 14분이에요. 이제 이 친구 11시 한 20분쯤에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9시에 나와가지고 1시, 뭐야, 10시, 11, 2시간 20분 만에 검단역에 온 거야. 저는 30분 다, 저 2, 30분밖에 안 걸렸는데 얼마나 짜증난지 알겠어요? 자, 그 노선을 제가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게 이 송파구랑 강동구랑 하남이랑 여기 남양주 쪽이랑 같이 한 거예요. 지금 그 친구 집이 트리줌이니까 여기에요. 여기인가? 여기에요. 이게 트리줌 여기에요. 여기서 오고, 저는 강동구 쪽이니까 이제 이 친구는 원래는 여기 이렇게 오면 되거든요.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갈아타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검단상 이렇게 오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해가지고 여기서 자전거 타고 만나가지고 팔당대교 건너갖고 라이딩 쫙 하면서 여기까지 가갖고 이렇게 가는 코스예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한강 쪽으로 갔다가 문제는 여기서 타야 되는데 여기서 올라올 때 여기서 한강으로 올라오자. 여기 확대할게요. 자, 이거 부동산 방송이니까 임장 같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 친구가 여기서 여기 하여튼 여기 이쪽에서 쭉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강동 저기 천호동 쪽으로 올라오는 거는 천호대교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광진구에서 올라올 수가 있거든. 자전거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온 거야. 근데 여기 보니까 지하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제가 헷갈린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서 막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면서 한 시간을 여기서 헤맸대요. 이렇게 이게. 그래갖고 여기서 탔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온 거야. 그래갖고 좀 방이동 쪽으로 간 거야.
그래갖고 잘못한 거지. 그래갖고 다시 돌아왔대요. 그래갖고 돌아와서 강동역으로 돌아왔어. 그래갖고 이렇게 타야 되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탄 거야. 왜? 등산객들이 막 타니까 따라 탄 거야. 왜? 이 친구는 검단산 생각만 한 거거든. 일로 가면 남한산성 간다는 걸 생각을 못 한 거야. 이거 마천역 마지막 거기 가면 또 남한산성 바로 밑이거든요. 그러니까 5호선에 등산객들이 되게 많이 타요. 주말이면. 야, 참 이런 오늘 이런 경우가 어떻게 여기서 갔다가 잘못한 건 이해할 수 있어. 한번 잘못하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타니까 잘못. 근데 돌아갔다가 또 다시 이렇게 타는 거. 야, 어떻게 이게 이 친구가 제가 얘기했지, 말씀드렸지, 이 친구가 친구지만 나이가 좀 많이 많아요. 이 친구는. 저는 만 31살이잖아요. 이 친구는 나이가 좀 많어. 한 20살, 20살 조금 넘게 차이가 날 수도 있어. 플러스 마이너스는 계산하지 마세요. 계산하지 말라니까 진짜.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사진 찍은 걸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멋있어. 자, 가는 사진을 좀 일단 찍어볼게요. 자, 여기 여기 팔당대교 지나갖고 한참 이제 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여기 터널, 옛날에 기찻길이었는데 이제 유일하게 자전거 터널이에요. 여기가 쫙 갑니다. 이따 얘가 여기서부터 영상을 제가 찍었어요. 이따 마지막에 영상을 3배속 내지 4배속으로 해갖고 빨리 찍을게요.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실제로는. 근데 제가 녹화를 여러분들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 빨리 찍고 음악을 넣을게요. 자, 여기 보세요. 엉덩이 보세요. 엉덩이. 저런 엉덩이라니까 다 계속 갑니다. 저기 여러분들 여기 철교 보내죠. 철교. 철교도 지났고요. 여기 계속 지난 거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 게 아니고 가는 길인데, 자, 여기가 양수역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오른쪽에 여기가 양수역이에요. 항상 여기서 두물머리 한우 선짓국 여기서 우리가 자주 먹거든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이 친구 알고 봤더니 와이프랑 어저께 여기 왔었대, 차로. 갖고 여기서 먹고 가고 맛있다고 와이프가 또 포장까지 해갔대요. 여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기 양수역 바로 앞이거든요. 양수역 여기 양수역 있죠? 양수역 바로 앞이에요. 자, 여기 한우 선지 해장국 해갖고 여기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선지 추가하면 4,000원이면 추가하면서 먹는 정말 맛있어요. 이게 다른 데 선지는 약간 냄새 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약간 푸석푸석한데 여기는 무슨 젤리 같아. 그러니까 아주 신선한 것만 써요. 그리고 냄새도 안 나. 잡내가 안 나요. 너무 좋아. 자, 그 다음에 요거. 이 친구는 김치찌개 시키고 저는 한우 선지 시켜가지고 반씩 나눠 먹었어요. 여기 무슨 지평 생 막걸리도 먹고, 네. 여기 푸추가, 여기 푸추가, 푸주, 뭐냐, 푸추? 푸추인가? 예, 부추, 아, 부추. 부추가 너무 맛있는데서 벌써 다 먹었네. 이게 제일 맛있는데, 여기서. 그리고 여기 벽에 보면은 방문객들 있잖아요. 여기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뭐 보실래요? 자, 방문한 거 보실래요? 여기서 보실래요? 여기 리얼아이 박감사 다녀감. 야, 놀라운 거 발견했어요. 아, 주식하는 분들은 리얼아이 박감사님이 누군지 모르지만 부동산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제일 유명한, 그 제일 실력 있고 제일 유명하고 그 착하고 이쁘고 그런 그 유튜버거든요. 근데 여기로 다녀간 거를 제가 발견했다니까 놀랍죠? 신기하죠? 어휴, 여기. 자, 그리고 나서 먹고 나서 바로 건너편에 있는 호프집 가서 이제 이게 닭다리랑 날개랑 뭐 해가지고 또 호프로 또 한 잔씩 먹었어. 야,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영상은 중간중간에 많이 찍었는데 그건 마지막에 제가 한꺼번에 올릴게요. 마지막에 가는데 거기가 수석대교인가? 수석교차로? 그 남양주 쪽에. 근데 이제 여기에 그 스타벅스가 있어요. 여기가 너무 와이프랑 전에 한번 와봤었는데 여기 올라갔어요. 친구랑 같이. 여기는 애인이랑 와야 되는데 너무 멋있어. 왜 멋있냐면 여기는 2층이에요. 2층보다 좋은 게 이제 올라가면 3층으로 올라갑니다. 3층 여기에요. 끝내주죠. 뻥 뚫렸어. 왼쪽으로 미사대교 보이고요. 오른쪽으로는 강동대교 보이고요. 이거 너무 멋있잖아요. 여기 야외에서 먹는 거. 이거 마지막에 이렇게 먹는데 친구랑 같이 오늘 먹자고 해갖고 오늘 늦게까지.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자전거 타는 사람 라이더들 너무 많았습니다. 자, 이제 저는 방송 요렇게로 마치고 곧이어서 영상을 제가 붙여서 그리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주말 잘 쉬시고요. 제 영상 보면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일단 제 영상 뒷영상도 한번 빨리 돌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끝!
I live my life on the run. I say I'm not giving up. I may be living alone, but I still believe in love. In a similar way, I feel I'm losing my conscience. Traveling for days without my knowledge of provenance. Throughout my life, you caught me a renegade. Oh, wow. Through all my lows, you said we could start again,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Oh, oh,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I'm a renegade of your love.
Been on the streets a few months. I'm trying to pick myself up. I may be living alone, but I still believe in love. And although my flaws had dragged me down on the coldest night, I'm still kicking around. Then I saw you back before my time was shortened. No. Through all my life you've called me a renegade. Oh, through all my loves you said we could start again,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Renegade of your But I'm a renegade of your